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더 카메라 스쿨에서 저와 함께 동영상의 제작과 편집 그리고 촬영까지 모두 한꺼번에 배울 수 있는 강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사 박성규라고 합니다. 자, 일 강부터 끝강까지 저와 함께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일 강부터 끝강까지 저와 함께 열심히만 하신다면 최소한 초보만큼은 탈출할 수 있다. 준프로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약속드리면서요. 물론 저도 잘 가르쳐 드려야겠지만 아, 또 배우시는 분들도 좀 성실하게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 강이고요. 아, 동영상 제작의 정의와 개념에 대해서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일상에서 아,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한다는 것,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어, 굉장한 고가의 장비가 있는 방송국에서만 가능하던 일이었는데요. 아, 사회가 다원화되고 또 발전할수록 이런 것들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하지만 공부를 저와 함께 해야만 하는 뭐 그런 상황에 아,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같이 수강을 할 텐데요. 제가 페이지를 넘어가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영상 촬영 및 편집 정의와 개념. 자, 우리 그 어렸을 때는 텔레비전 있는 집, 자, 팔십 년대, 아, 제 나이가 나왔네요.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텔레비전이 있는 집, 그것도 컬러 텔레비전이 있는 집에서 여럿이 모여서 티비를 시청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아, 이런 무비 카메라 같은 것들이 방송국에만 있는, 아, 저희와는 완-, 완전히 별개되는 장비가 되었죠. 하지만 아, 시간이 거듭될수록, 시대가 발전할수록 우리 아이의 뭐 성장 동영상이라든지 뭐 우리 아버지 회갑잔치, 아니면 전문 기사를 부르든지 해서 이렇게 동영상 같은 거는 우리 생활과 함께 밀접한 기록의 매체 수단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는 뭐 어떤 사진이라든가 글이라든가에 의존했던 그 전파 수단이 동영상으로, 어, 발전해가는 추세고요. 앞으로는 동영상이 모든 매체의 그 전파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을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자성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예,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는 말이죠. 자, 우리가 축구 경기를 배운다고 했을 때, 어, 이론상으로 우리가 교실에서 배운다면, 어, 축구는 뭐 심판의 지시에 의해서 뭐 손을 쓰지 않고 발로만 <laughs> 상대방의 골 진영에 뭐 골을 넣어서, 아, 두 팀 중 많은 골을 넣는, 어, 팀이 승리를 한다. 뭐 이런 것이 이제 축구가 되겠죠. 하지만 그라운드에 한 번도 나가지 않은 팀과 그라운드에 나가본 팀하고는, 아, 결과적으로 상당한, 아, 차이를 지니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뜻의 이제 그, 어, 말이고요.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돋보기를 통해서 보는 것조차도 눈으로 직접 보는 학습, 아, 이런 것들이 어, 뭐 직접적인 학습이 되기 때문에 그 다시 말해서 견주어 말해서 동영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직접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고 직접적으로 지식을 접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의 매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에 대한 중요성을 제가 지금 한번 말씀드렸고요. 아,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 사회가 다원화되고 세분화되고 있는 추세에서 동영상은 다양한 방법으로 아, 우리에게 아, 전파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글씨를 입힌다? 어떻게 보면 좀 기술 같아 보이고요. 뭐 옛날에는 당연히 그게 뭐 방송국에서만 할 수 있는 기술이었지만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한 시대가 된 거죠. 물론 저와 함께요. 자, 그래서 이제 동영상의 활용도를 따지고 보다 보면, 자, 보도나 뉴스에서 가장 많은 이제 그 전파 매체를 하, 하게 되는데요. 과거에는 어떠한 뉴스, 지역에서 일어나는 뉴스, 세계에서 일어나는 뉴스를 이렇게 지면 신문으로 어, 접했다고 한다면 사회가 조금 더 발전하고 뭐 이제 밀레니엄 시대로 오면서 어, 사진이 이제 구체화되고 전문 아, 이제 포토그래퍼가 찍는 사진이 아, 보도나 뉴스에서 사용이 되기도 하였죠. 물론 지금도 물론 많은 그 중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자, 이 동영상 아, 만하진 못하는 거죠. 우리가 어, 뭐 우리가 좋아하는 스포츠, 뭐 농구, 배구, 뭐 야구, 축구, 뭐 격투기를 본다고 했을 때 과거에는 그 시간에 그, 그 생중계 또는 그 녹화를 안 보면은 이걸 또 언제 보나 하고 전전긍긍을 해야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각 포털에서 뭐 생중계로 또는 아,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이 등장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같은 스포츠를 보더라도 이렇게 지면 신문으로 봤을 때 누가 이겼다더라, 누가 덩크슛을 어, 넣었다더라, 이런 것보다는 직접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꺼내보는 동영상 뉴스라든지 콘텐츠를 통해서 어, 아, 덩크슛을 저렇게 했구나, 뭐 이렇게 그 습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또 아까 말씀드린 백문이 불여일견하고 굉장히 맞닿는 부분이라 할 수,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동영상의 활용도가 또 가장 요즘 핫하게 그 진행되는 것에서는 가족 행사를 들 수가 있는데요. 옛날에 뭐 결혼식이다 뭐다 했으면 우리가 그 기념으로 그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를 우리가 보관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뭐 그 시절, 그 아날로그 시절보다 훨씬 더 발달한 근데 디지털 시대가 오고 하면서 가족 행사도 이제 많은 발전의 어, 기록 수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과거에는 이렇게 그 우리 어르신 시대 때 예식장에서 이렇게 딱 찍은 사진을 아, 지면 사진첩으로 넘겨가면서 저희가 이제 기록 매체를 보면서 아, 이땐 이랬었지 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이게 단점이 뭐냐면 뭐 그 시대는 뭐 당연히 그 매체가 뭐 가장 갑이고 정답이었겠지만은 아, 집이 뭐 이사를 갈 때라든지 또 <laughs> 비가 많이 와서 뭐 침수가 될 때 뭐 각종 뭐 천재지변에 의해서 이러한 사진첩이 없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추억과 함께 이제 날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과거를 증명할 수 있는 음, 매체가 없으니까 많은 이제 당황을 하시고 또 불편해하시고 또 복원하느라 이제 많이 고생을 하시는데요. 요즘은 뭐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는 사이트, 그거를 또 뭐, 뭐 비밀번호를 잠궈 가지고 나머지 볼 수 있는 사이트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 가능하기 때문에 동영상이라든지 어떤 그 사진도 웹, 웹을 통해서 충분히 아, 디지털로 간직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자, 가족 행사도 역시 그러니까 이렇게 아, 웨딩 영상으로 해가지고 멋있게 또 전문가를 통해서 또는 아, 내 지인을 통해서 아니면 나를 통해서 셀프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간직할 수 있는 시대가 된 겁니다. 물론 결혼식의 생생한 그 전달 수단을 따지자면 어, 과거에는 이것이 가장 생생하게 전달이 됐겠지만 지금은 움직이는 동영상을 통해서 아, 그때 우리 신부가 웃었구나, 울었구나, 우리 아버지가 울었구나, 아이고 내가 저렇게 절을 했네, 뭐 이런 것을 아, 충분히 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영상의 활용도는 가족 행사에서도 어, 우리가 충분히 이용 가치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동영상의 활용도, 어, 커뮤니케이션이죠. 사회관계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요즘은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어, 동영상을 공유를 하게 됩니다. 뭐, 뭐 페이스북도 있겠고요. 뭐 인스타그램도 있겠고요. 과거에 뭐 싸이월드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통해서 동영상을 내가 찍고 올리고 또 그것을 갖다 공유하고 뭐 그럼으로써 생생한 뭐 전달, 뭐 전달력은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나 혼자만의 방송국, 나 혼자만의 매체도 가능해, 가능하다는 시절이 바로 이제 지금 온 것이죠. 옛날에는 어, 여러 사람이 모여서 만들어야지 또 여러 사람이 공유해야지만이 가능했던 동영상의 이용도가 이젠 나 혼자서 여러 사람을 끌어들일 수도 있고요. 또 여러 사람이 내가 만든 것을 공유함으로써 소식 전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자, 사진에 보시다시피 아, 카메라가 있고요. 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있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혼자서 어, 멘트를 하시면서 자기 모습을 불특정 다수 또는 특정 다수에게 선택을 해서 방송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음악을 초이스해서 보낼 수도 있고요. 각종 지역 소식을 사진과 매체를 통해서 띄워서 플레이를 해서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과거에는 어, 공중파 방송국에서 수억, 수십억, 수백억이 들여서 가능하던 것들이 요즘 디지털, 디지털화된 시대에서 장비들이 아주 간소화되고 또 누구나 쉽게 마음만 먹으면 배울 수 있는 장비들로 갖춰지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된 것이죠. 또 하나의 예를 들어, 드려, 들어드리자면 자, 보시다시피 어, 뉴스에서 이런 방송이 나왔습니다. 인터넷 일 인 방송으로 억대 수입. 자, 가장 대표적으로 뭐, 뭐 아프리카 사이트 같은 뭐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던 어, 비제이 방송이 어, 자기가 운영하는 사이트에 그 미니 페이지에 여러 사람들이 아, 이 콘텐츠가 괜찮다고 한 명, 두 명, 수십억, 아, 수십억까지는 아니고 수만 명, 수천 명이 몰려듭니다. 자, 이분들이 아, 이거 정말 괜찮네 하면은 별풍선을 던져줍니다. 자, 그 별풍선은 곧 환전이 되어서 그 방송하는 비제이에게 수입으로 다시 되돌아오기도 하죠. 그것이 엄청난 수입으로 발전이 되면 하던 일도 때려치고 전문 비제이가 이렇게 생기는 어, 시국인데요. 자, 이거는 여담이지만 과거에는 아나운서나 뭐 캐스터 뭐 이런 것들을 방송국에서 공채를 통해서 정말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들이 아, 그렇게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그런 엘리트 코스를 밟지도 않았지만은 훨씬 더 능력 있는 어, 아나운서 캐스터들이 인터넷 방송국에서 비제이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인정을 받으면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연결되기도 하죠. 그래서 동영상의 활용도는 어떻게 보면 옛날에 없었던 일이 생긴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일자리 창출하고도 어, 맞먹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일 인 방송을 하기 위해서 또 여러 사람을 끌어들여서 스텝으로 쓴다면 이것도 뭐 새로운 뭐 일자리 창출이 아닐까 저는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이제 핫하게 이제 그 떠오르는 것이 유씨씨라는 단어인데요. 유씨씨는 어, 말 그대로 User Created Content라는 어, 영어의 약자입니다. 자, 풀어서 말씀드리자면 유저, 이용자들이 직접, 네, 페이지 넘어갔네요. 이용자들이 직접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용자들 중심이기 때문에 누구 보라고 막 그 신경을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 나만의 콘텐츠를 내가 만들어서 내가 공유를 해서 좋으면 오케이고 아니면 말고식. 자, 이렇게 되면서 그 다양한 콘텐츠가 굉장히 많이 기하급수적으로 등장을 했는데요. 이 등장의 배경에는 쉽게 그 동영상을 찍을 수도 있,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기도 하고요. 그 쉽게 찍은 영상을 쉽게 올릴 수 있는 환경이 현재 조성이 됐기도 합니다. 자, 그러한 유씨씨를 만들므로써 어, 보다 다양하고 질적으로 우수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엘리트 코스를 밟은 어떤 사람의 콘텐츠, 전문 프로덕션이 만든 수억, 수십억에 만든 콘텐츠보다 또 간단한 장비를 가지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직접 유씨씨를 찍는 어떤 콘텐츠들이 훨씬 더 발전할 수 있는, 또 가능성이 있는 질적으로 우수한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이런 유씨씨 같은 것들이 요즘 아, 뭐 옛날부터 한 뭐 몇 년 전부터 뭐 대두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가장 핫, 핫한 동영상계 핫한 아이콘으로 유씨씨라는 것이 아, 자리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광고 같은 경우도 뭐 옛날에는 뭐 유명 가전사에서 비디오가 나왔습니다. 텔레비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칼라가 좋고 가장 좋습니다라고 했는데 직접 사용자들이 어, 그것을 체험해보고 사용해보니까는 이 휴대폰이 별로고 이 컬러 텔레비전이 별로예요. 그러면 직접 이 컨텐츠가 이거는 별로다라고 평을 남기고 거기에 대한 동영상 유씨씨를 제작함으로써 그 제품을 엄청나게 또 깎아내릴 수도 있고 엄청나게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개인이 만든 그 유씨씨의 어떤 대기업의 매출의 몇, 몇십 퍼센트가 좌우되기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씨씨라는 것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파급력이 세고 또, 또 대기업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그 광고 수단으로 이용될 수도 있고 그, 어, 어떻게 보면 자기네 매출에 크게 뭐 하락의 원인이 되는 것이 뭐 사용자들의 유씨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자, 오늘 제가 그 인터넷 포털에서 유씨씨라는 단어를 쳤을 때 나오는 그림의 이미지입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유씨씨 공모전의 그 포스터들인데요. 저 다시 말해서 이 핫한 유씨씨가 어떤 것들이냐면, 어, 자, 그 유명 자동차 회사에서, 자, 대기업, 그 예를 들어볼까요? 뭐 현대자동차에서 대학생들을 상대로 해피무브 뭐 오 기 선발대회, 육 기 선발대회를 엽니다. 자, 조건은 그 이 자동차에 대해서 광고를 찍는 거예요. 즉 유씨씨를 제작해 달라는 겁니다. 자, 또 하나는 뭐 코레일에서 안전철도 삼육오에 관한 유씨씨 공모전을 엽니다. 자, 상금은 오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상품권. 자, 그렇다면 유씨씨를 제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끝까지 갔을 때 이런 유씨씨를 충분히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데요. 심심해서 또는 아, 이거 상금이 탐나서 뭐 여러 가지 동기가 있겠지만 유씨씨를 제작을 하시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유씨씨 공모전 주최 측은 어떤 효과를 얻냐면, 자, 이것을 만든 유씨씨는 뭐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공개로 해서 올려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참가자가 백 명, 이백 명, 수, 어, 많게는 뭐 만 명이 됐습니다. 만 개의 아, 유씨씨 영상이 노출이 되는 거죠. 자, 음, 더 좋은 예를 들어볼까요? 자, 얼마 전에 아, 햄버거 체인점 프랜차이즈에서 뭐 빅맥버거라는 것에 대한 송을 부르게 해달라고 유씨씨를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일 등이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고 오백만 원이고 삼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티비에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저 어떻게 보면 스타병이 있는 사람, 어떻게 보면 유씨씨를 제작할 수 있는 사람, 여러 가지 동기화돼 있는 사람들, 그런 동기가 부여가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뭐 노래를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그 공모전에 뭐 뭐 쉽게 얘기해서 뭐 때로 요청을 합니다. 자, 유튜브에서 엄청난 그 광고 효과가 일어나겠죠. 물론 어, 당선되는 수상작은 뭐 세 편이라고 한다면 세 편 이외에 당선이 안 된 작은 수천 편에 이릅니다. 자, 그러면 햄버거 프랜차이즈 체인점에서는 엄청난 광고 효과를 보게 되겠죠. 얼마예요? 끼케야 어, 상금하고 다 합쳐서 뭐 한 오천만 원 안짝으로 엄청난 광고 효과를 벌이게 됩니다. 자, 유명 스타를 써서 만약에 광고를 했다면 일단 스타 출연비만 이, 삼억에 해당이 되겠죠. 게다가 광고 진행비까지 합하면은 한 뭐 십억에 가까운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하게 되는데 그 광고를 무려 한 오천만 원 이하로 어, 얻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UCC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손해냐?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상금을 일단 얻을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스펙을 얻을 수 있고요. 그 스펙을 이용해서 다른 공모전에 다시 응모를 할 수도 있고 이 스펙을 이용해서 뭐 공중파나 케이블의 어떤 면접시험을 볼 때 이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윈윈이 되겠죠. UCC, 즉, 즉 동영상을 통한 윈윈 UCC 공모전도 하나의 뭐 사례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시 말하지만 광고나 바이럴 마케팅으로 굉장히 핫한 아이템으로 요즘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씨에프 보시면 유씨씨를 이용한 광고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후라도 뭐 검색창에 UCC 광고 이렇게 친다면은 대기업에서 굉장히 많은 그 유씨씨를 통해서 광고 효과를 받구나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 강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 학습 목표로 정리를 하자면 이 학습 목표는 이제 끝강까지 갔을 때 모든 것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자, 저를 통해서 저와 같이 배움으로써 같이 어, 찍고 편집하고 그것을 응용함으로써 나만의 동영상 촬영, 편집을 통해서 독창적인 컨텐츠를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피디고 내가 작가이기 때문에 아, 누구에게도 구애받지 않고요. 물론 자문은 구할 수 있지만 그러한 독창적인 컨텐츠를 여러분은 제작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고요. 자, 그것의 응용을 통하여 뭐 추억 영상, 나만의 광고, 나만의 방송국을 충분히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실생활에서 가장 응용될 수 있는 것, 뭐 우리 아이 뭐 돌잔치 영상에서 트는 뭐 플레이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우리 아버지 회갑잔치도 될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또 나만의 뭐 기록 영상이 될 수도 있고요. 뭐 다큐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도 될 수 있고 독립 영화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응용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제작하실 수 있는 것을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영상을 만들어 인터넷에 업로드할 수 있다. 자, 이거는 뭐 개인의 자유, 자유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하기가 싫다면 나만이 볼 수 있는 걸로도 충분히 업로드를 할 수가 있고요. 내가 만들어 놓은 동영상 그 파일이 나중에 없어지거나 뭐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삭제가 되더라도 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매체가 분명히 인터넷을 통해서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또 하나 가장 어, 여러분들이 끝까지 알아둬야 할 건요. 자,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들은 아마추어, 그동안에 해왔던 뭐 촬영 방식 아니면 앞으로 배울 거 모든 것을 잊으시고 아마추어 촬영 편집은 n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프로답게 만들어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자부심을 가지고 저와 함께 그 프라이드를 가지고 아, 수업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첫 번째 강의, 아, 동영상 편집, 뭐 제작, 촬영에 대한 간단한 개요, 그거에 대한 파급 효과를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어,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 강부터는 보다 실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촬영부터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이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